요즘 유튜브 중독을 치료하는 방법. 모든 썸네일에 미스터 비스트를 추가하는 프로그램을 받았어. 와, 거짓말 안 하고 조회수가 하나당 1.6억은 돼 보여요. <laughs> 조회수가 2억씩 나올 것 같아. <laughs> 아니, 귀를 막고 계시면. 중국의 저출산 해결법. 중국은 인구 위기를 해결하고 출산율을 높이기 위한 노력의 일환으로 콘돔 및 기타 피임 도구에 대한 부가가치세 면제를 폐지하고 13%의 세금을 부과했습니다. 여기에서 조금 더 나가면 북한처럼 콘돔 자체가 불법이 되는 거지. 아주 좋은 생각이에요. 좋습니다. 야, 대한민국에도 콘돔 하나에 16만 8천 원에 팔자. 아, 콘돔 하나 20만 원 어때? 뭐? 씨, 누가 편의점에서 콘돔 사면은 야, 저 사람 오늘 아주 저 기분 좋은 일이 있었나 보군. 하하. 야, 이거 어때? 콘돔 가격을 존나 높여. 그리고 그 콘돔 세금을 아이 낳는데 지원해주는 거야. 어? 애 낳으면은 뭐 돈도 지원해주고, 어? 아파트 사는데 지원금도 좀 주고, 어? <laughs> 야, 나 천재다. 야, 애기들 데리고 부모님들이 갈 수 있는 곳이 없어요. 백화점밖에 없어. 좀 밥 한 끼를 먹으려고 하더라도 뭐를 하려 하더라도 갈 수 있는 곳이 없단 말이야. 최근 조카 데리고 이래저래 많이 댕겨봤는데 갈 수 있는 곳이 없어. 세금을 걷어서, 어? 어디든지 아이를 쉽게 데리고 갈 수 있는 밝은 대한민국을 만듭시다. 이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아요? 콘돔 하나에 30만 원에 팔아야 됩니다. 야호!
저는 그럼 홈메이드 콘돔을 만드는 키트를 팔래요.
<laughs>
창조 경제군요.
홈메이드 콘돔. 그럼 이제 야스를 안 하대? 그럴 리는 없어요. 전쟁통에도 아기는 태어납니다. 야스가 없어진다고? <laughs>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게. 자네들과 내가 못한다고 다른 사람들은 안 하는 게 아닐라네. 옛날 부모님과 현대 부모님의 차이. 우리 부모님이 우리에게 너 그런 게임하면 못 쓴다. 왜요? 너무 폭력적이잖니. 우리가 미래의 우리 아이들에게 너 그런 게임하면 못 쓴다. 왜요? 그거 존나 구리거든. 이게 더 재밌음. 그거 똥망작이야. 하하. 그 회사가 전에 만든 작품이 아주 돈미새였단다. 차라리 이 게임을 하렴. triple S 게임이야. 자, 올해 네 생일 선물로 플레이스테이션 7을 사왔단다. 와, 아빠 근데 나 게임 안 하는데요? 받아. 필요 없어. 자, 그건 신경 안 써. 받으렴. 네 생일 선물이야. 거실에 설치해두도록 할게. 하하. 우리 애가 왜 플스를 안 쓰지? 내가 해야지. 코난의 인성.
모에 캐릭터를 차체에 프린트해서 일반인들이 딱하게 생각하는 차를 안습차라고 하죠.
아, 제발 수사 중에. 아, 이 신비한 가루는 뭐지? 헉, 보약이잖아.
큰일 났으면 좋겠다. 도청하면 돼.
도청!
휴대폰에 녹음 어플을 가동시키고 화면을 어둡게 만들어두면 봐봐, 이거라면 걸리더라도 알아차릴 리가 없지. 뭐야 이 새낀? 역시 범죄자를 잘 잡는 이유가 자기가 다 해봐서 그런 거였구만.
코난, 공룡 무덤을 만들어주자. 응? 무덤.
조용히 못해? 지금 그럴 때야? 아니 이 새끼가 애한테 진짜.
당신도 이애한테 관심 있는 거죠? 차에 어서 데려가요. 내 맘 변하기 전에. 보라야.
아, 그게 내가 관심 있는 사람은 바로 넌데. 말도 안 돼!
정말 잘됐다 보라야. 잘해봐.
그럴 리가 없어. 보라에게 데이트 신청을 하다니. 분명 여기 뭔가 엄청난 게 숨겨져 있을 거야. 이거 코난 이 새끼 이 무브먼트는 보통 사람이 한 몇 명 좀 확실하게 죽어야 나오는 무브먼트인데, 근데 실제로 저 남자가 보라 납치하려고 함. 아.
얘들아, 수업 중이야.
하지만 코난이 열심히 종이 비행기를 접는걸요. <laughs> 교권 박살났다.
그런 건 쉬는 시간에.
죄송해요 선생님. 방해하지 마세요. 교권이 무너진다.
주문하신 햄 샌드위치 나왔습니다.
저 사람은 이 시간대에 대부분 손님들이 먹는 모닝 세트를 안 시키고 일부러 샌드위치를 주문했어. 왜지?
저기 방금 그 사람이 쓴 천엔권 보여주지 않을래요? 응? 빨리 보여줘! 아, 뺑! 열어! 천엔 달라고 뺑! 열어!
아! <laughs>
남편 자는 모습이 왜 이런지 궁금한 와이프. 남편 자는 모습.
전생에 파라오였나봐요. <laughs> 왜 저럴까? 어머, 숨 막힐 수 있을 것 같아요. 얼굴은 빨리 빼주세요. 얼굴 보고 있으면 제가 숨 막혀요. 어우.
학점 낮다고 기죽지 말자. 어차피 낮으나 높으나 취업 다 안 되니까. 고마워. 기죽을 뻔했는데 그냥 죽어야겠다.
빠른 판단은 전전. 맞아, 기죽지 마세요 여러분. 싱글벙글 룸살롱 간 중국 롤 프로 게임단. 헉. 뭐? 이거 그 뭐지? 그 별풍 쏴가지고 막 아 하면서 춤추는 그거 뭐더라? 단어가 기억이 안 나. 악셀. <laughs> BLG라고 롤드컵 나왔던 중국 프로 게임단 있는데 참고로 중국 리그 우승팀임. 작년에 T1하고 결승까지 간 끝에 준우승까지 갔다가 올해 롤드컵은 폼 떡락으로 스위스 딱 광탈해서 괘씸죄로 찍힌 와중에 탈락 이후 룸살롱 가서 행복하게 할리갈리한 거 발굴돼서 짱깨들 사이에서 민심나락 진행 중. 아, 룸살롱 같은 데서도 건전하게 할리갈리 같은 거래요? 띵. <laughs> 와, 할리갈리. 그러니까 내가 생각한 그 룸살롱의 이미지는 막 타락하고 음탕한 약간 그런 이미지의 느낌이었는데 의외로 건전한 곳이었군요. 내가 잘못 알고 있었구나. 앞으로 친구들끼리 모여서 할리갈리 가고 싶으면 야, 룸살롱 갈래? 내가 아주 재밌게 놀 수 있어. <laughs> 히히 할리갈리.
듀얼을 잘하는 대리헬 근황. 요즘 아무래도 유희왕을 하고 싶어 대리헬량을 집에 불러 덱을 빌려 듀얼했는데 매번 같은 여자를 지명해 유희왕 하면 그날은 덱을 지참해봤고 정말 뜨거운 듀얼이 시작됐다. 대리헬량은 누구야? 대리헬? 요즘 유희왕 하고 싶어 죽겠어요. 그래서 콜걸을 불러서 듀얼만 하게 했어요. 덱을 빌려주고 같이 플레이했죠. 매번 같은 콜걸을 <laughs> 요청했는데 결국 자기 덱을 가지고 나타나더라고요. 그때 진짜 듀얼이 시작했어요. <laughs> 뭐? 뭐? 여기 융합카드가 미친 복선이었을 줄이야. 아빠, 난 어떻게 태어났어? 듀얼. <laughs> 스마트폰 중독 테스트. 눈 감고 돼지고기 김치찌개 8,900원 작성할 수 있다면 스마트폰 중독자다. 자, 돼지고기 김치찌개 8,900원. 아, 제랄! 뭐야? 완벽하게 쳤어. 띄어쓰기까지 완벽하게 썼어. <laughs> 시벌. 내가 키보드가 요거 그 뭐지 9개 있는 거 요걸로 하긴 하거든요. 근데 이거 쓰면은 또 할배라고 하더라 애들이. 여성향과 남성향의 차이. 지금부터 널 내 것으로 만들어주겠어.
싫어.
지금부터 너를 내 것으로 만들어주겠어. 싫어. 여성향은 남녀 둘 다 아름답게 묘사된다. 남성향은 남자 얼굴이 어떻든 여자만 이쁘면 된다. 왜냐하면 남자 입장에서 남자도 잘생기고 여자도 이쁘면은 씨발. 아, 입이 잘 돼요. 아, 그런 이유였어.
당신 종족의 신체를 팔아서 마을을 함께 부흥시켜요. 문어족과 인간, 이제부터는 함께 평화롭게 살아가지 않겠습니까?
우리들에게는 문어 요리를 만드는 기술이 있어요. 뭐지 씨발? 지금 당장 전쟁을 하자는 뜻인가? 여러분에게는 먹어도 다시 자라는 다리가 있어요. 힘을 합쳐서 이 마을의 명물을 지켜나가요. 이 미친년은 힘을 합친다는 게 뭔지 몰라? 야, 표정 봐. 일방적 수탈. 그럼 문어는 어떤 장점이 있냐? 아, 문어가 먼저 침략했고 개 털린 거라고? 아, 약간 웃으면서 그럼 니들이 뭘 할 수 있는데? 니들 패전국이잖아. <laughs> 이런 거네요. 아빠한테 아기를 맡기면 안 되는 이유. 아빠가 묶어준 별나라 공주님 머리. 와, 존나 잘 묶었어. 오케이 했냐? <laughs> 수천 년 지나. 아, 숱이 한 5,000배만 더 많으면은 유희왕 머리 할 수 있겠네요.
파라오의 저주 따위는 없다던 사람들의 최후. 파라오의 저주 따위는 없다고 주장하던 이 사람들이 1923년에 람세스의 무덤에서 저녁 식사를 했고 오늘날 이 사람들 중 살아남은 사람은 아무도 없다. 무서워. 람세스의 저주는 존재하나 봐. 람세스 무덤에 저녁 식사하러 가려고 했는데 안 가야겠다. 안 죽으면 그게 불사의 저주 아님? 아직 살아있으면 그게 저주의 증거라고요? 그럴싸한데.
똥손! 나 미술수행 개망. 고딩 때 미술수행인데 아예 안 된 거랑 같은 점수 받음. <laughs> 존나 파괴적인 예술인데?
예술은 완전 쌉초짜랑 극한에 이른 예술이랑 비교할 수 없다. 구분이 불가능하다.
아내. 남편 유전자 나약해.
유전자 싸움에서 완패한 아빠. <laughs> 네, 근데 남성이 태어나는 Y 염색체는 남자 쪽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네, 이건 남자 쪽 그게 많습니다.
실시간 해붕이 좆됐다. 시발 리프컷 해달라고 이 사진 들고 갔는데 이 지랄 났다. 나름 이름 있는 미용실 갖고 9만원 냈는데 이래 돼버렸는데 어쩌냐. 시발 살려줘라. 20년 못쓸 이번에도 탈출 못하게 생겼다.
그러니까 바랬던 사진은 이거고요. 아니, 시작을 이렇게 만들어주진 않았을 거예요. 설마 그건 아니지. 그러니까 모양을 만들어주고 스타일링 했는데 다음날에 자기가 그 자고 일어나가지고 스타일링 그렇게 봤는데 왜 안 되지? 이랬을 확률이 높아요. 그럴 가능성이 높아요. 머리 숱이. 아니야! 맞나? 아니야. 미용실에서 이렇게 만들어줬을 리가 없잖아. 그러니까 미용실에서 스타일링 해줬을 때는 그럴싸했는데 다음날 자기 혼자서 스타일링 해보니까 안 돼서 그런 거라니까. 가슴 만질래의 역효과.
한때 남친이랑 싸우면 가슴 만질래 하면 다 풀린다라는 밈이 유행했었다. 당시 여친이 싸우고 그 대사를 시전했고 극티 인간인 나는 이렇게 말했다. 만질 게 없어서 만지면 더 화날 것 같아. 그리곤 뒤지게 더 싸웠다.
저런 사람도 여친이 있는데 다르게 생각해보는 되지 않을까? 저래야 여자친구가 있는 건 아닐까요? 그럼 나가서 저런 식으로 살아볼까? 더 안 생겼군. <laughs> 왜일까? 오빠가 여동생을 위해 남겨놓은 케이크. <laughs> 오빠가 착하다. 그래도 제일 맛있는 윗부분을 남겨놨네요. <laughs> 너무 착하다. 빵 부분은 먹고 크림 부분은 여동생 먹으라고 남겨놨네. 끝!